안녕하세요. 글 쓰고 향 만드는 사람 아론입니다. 오늘은 조금 독특한 무드의 향수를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브랜드 측에서 한 줄 소개글로 한겨울 눈 쌓인 풀밭 위 시리도록 순수한 풀향을 머금은 베티버 향수라고 표현하는 향수인데요. 그래서인지 많은 분들이 이 향을 맡고 눈 내린 정원 같은 향, 서늘한 겨울 공기가 담긴 향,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겨울 느낌을 담았기 때문에 겨울에도 무척 잘 어울리지만 특유의 그 서늘한 온도감 때문에 여름 향수로 오히려 더 많은 사랑을 받는 향수. 주인공은 바로 아르마니 프리베의 베티베 디베입니다. 조향사는 알베르토 모리아스. 이분은 무려 오십 년대생 조향사이신데요. 찾아보니 정말 누구나 들으면 다 알 법한 그런 대표 향수들을 많이 만드셨더라고요. 몇 개 예를 들자면 캘빈 클라인 원, 조지오 아르마니의 아쿠아 디지오, 겐조의 플라워 바이 겐조, 랑콤의 미라클, 마크 제이콥스의 데이지 등등 거의 각 브랜드의 대표작을 술술 만드신 느낌입니다. 그 외에도 직접 조향했거나 협업을 하는 등 그의 손을 거쳐간 향수가 무려 칠천 개나 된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그만큼 섬세한 조향이 가능하신 분일 것 같은데 어떤 향인지 궁금하시죠? 오늘 시향은 아르마니 프리베의 모양을 그대로 따다 만든 미니어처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스프레이 형태가 아니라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이런 형태를 찍어서 바른다고 해서 찍발이라고 많이들 부르시던데요. 보통은 이 병을 손목에 대고 뒤집어서 바르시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쓰면 향이 쉽게 오염되고 잘못하다가는 향이 줄줄 흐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뚜껑 아래를 보면 이렇게 찍어 바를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활용하시면 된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시향지에 찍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톡톡 적셔주시면 돼요. 약간 꿀팁이랄까요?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 바로 향을 맡아볼게요. 처음에는 정말 서늘한 느낌이 들 정도로 투명한 시트러스 향, 그 중에서도 레몬 향이 강하게 느껴집니다. 그래서인지 이 부분에서 레몬 소르베를 떠올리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보통 레몬 향의 이미지는 세제나 생활용품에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저렴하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하지만 베티베 디베는 오히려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쨍한 느낌의 시트러스가 아니라 차분하고 멋스러운 무드의 시트러스라는 게 매력 포인트입니다. top note를 찾아보면 베르가못, 레몬, 만다린 오렌지 이렇게 세 가지가 적혀있네요. 정말 시크하면서도 차가운 듯한 겨울의 이미지가 떠오르는 top note라 그 독특하면서도 매력적인 부분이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게 만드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서늘한 온도감은 계속되면서 무겁지 않은 우디 노트가 차차 수면 위로 올라옵니다. 미들 노트를 보면 pink pepper, cardamom, coriander 이렇게 세 가지가 적혀 있는데요. 사실 셋 다 존재감이 굉장히 강한 노트들인데 베티베 디베에서는 한 마리의 순한 양이 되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개인적으로 재밌었던 건 cardamom의 경우 굉장히 따뜻한 느낌의 스파이스 노트인데 이 향의 흐름상 복잡 미묘하게 느껴질 뿐 따뜻한 느낌이 들지는 않는다는 거였습니다.
아마도 citrus top note의 강렬함 뿐만 아니라 뒤에 오는 주인공 베티버 또한 굉장히 낮은 온도를 가진 우디 노트이기 때문에 이 꽁꽁 얼어붙은 노트 위로 cardamom이 지나갈 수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뭔가 살짝 달콤한 향도 함께 떠오르는데요. 바닐라처럼 무거운 달콤함이 아니라 맑은 차, 그러니까 티에서 느껴질 것 같은 청량하고 투명한 달콤함에 가깝습니다. 저는 이 달달한 향이 시트러스와 베티버를 부드럽게 이어주는 역할을 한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찐 주인공은 마지막에 나타나는 법이죠. 베티버 향이 점점 모습을 드러내며 향이 안정화됩니다. 베이스 노트를 살펴보면 베티버, patchouli, moss accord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베티버는 우디 노트지만 무겁지 않고 서늘한 느낌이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잘못 사용하면 너무 샤프하거나 너무 드라이하거나 혹은 향긋하긴 한데 너무 독하게 느껴질 수 있어서 조심해야 하는 향료입니다. 그런데 베티베 디베에서는 시트러스를 더해 서늘함을 강조하고 전체적인 향을 맑고 투명하게 구성해서 베티버의 향긋함을 해치지 않고 오히려 그 매력을 돋보이게 만든다는 게 너무너무 멋진 것 같습니다. 사실 세상 모든 일은 한 끗 차이라고 하지만 조향은 하다 보면 그 한 끗 차이 때문에 완전히 다른 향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인지 이렇게 밸런스를 완벽하게 맞춘 향을 만나면 속절없이 마음을 빼앗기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베티버는 의외로 오이비누 같은 그린 노트가 도드라지는 비누 뉘앙스도 있어서 잔향에서는 비누가 떠오르는 이미지와 patchouli, moss accord가 함께 어우러지며 여름에도 쓰기 좋은 깨끗하고 청량한 무드를 끝까지 이어나갑니다. 흔치 않은 나만의 여름 향수를 찾고 계신 분께는 이 베티베디베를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아르마니프리베 특유의 고급스럽지만 웨어러블한 그런 편안한 무드 때문에 누가 맡아도 마음을 빼앗길 수밖에 없는 그런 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인지 저 말고도 정말 많은 분들이 아르마니 프리베의 대표 향수로 베티베디베를 뽑아주시는데요. 사실 이 향 말고도 좋은 향들이 더 많으니까 다음에 또 시향기 들고 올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된 여름 무드 유월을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오겠습니다. 아, 댓글, 좋아요, 알림 신청 잊지 말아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